Bonjour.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거에 대한 가정을 해보는 시제 배우는 날입니다. 자, 뭐뭐 했었더라면 뭐뭐 했었을 텐데 이렇게 과거에 이미 벌어진 것에 대한 어떤 아쉬움을 아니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갔을 때 이때 이렇게 했더라면 이렇게 됐을 텐데 다른 가설을 제시하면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이런 시제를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에 대한 가정법은 어떤 시제 공식을 가질까요? Si 주어, 대과거, 본주어, 조건법 과거를 쓰시면 됩니다. 그러면 조건법 과거 형태를 이용한 과거에 대한 가정법 시제가 완료됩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는 Si 형태 바로 알려드릴게요. 주어, 대과거, plus-que-parfait라고 하죠. 본주어, 여기 조건법 과거 들어가는 겁니다. 현재에 대한 가정할 때는 Si 주어 반과거, 본주어 조건법 현재였잖아요. 여긴 조건법 과거예요. 뭐뭐 했다면, 뭐뭐 했을 텐데, 내가 좀 더 열심히 살았더라면 지금 내 삶이 더 풍족했을 텐데, 이렇게 아쉬움이에요. 아니면 과거에 어떤 일어났던 벌어진 것에 대해서 아, 그때 내가 외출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 차사고를 피했을 텐데, 이미 벌어진 일은 다시 돌릴 순 없어요. 하지만 다른 가설을 제시하는 거예요. 내가 이혼을 하지 않았더라면 뭐 나의 아이들을 계속 볼 수 있었을 텐데, 이런 이미 과거의 한 선택에 대한 어떤 후회와 뭐 그 선택이 아닌 다른 선택을 했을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에 대한 어떤 상상, 가정법 과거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plus-que-parfait 오랜만에 나왔죠? Si 주어 대과거, 본주어 조건법 과거. 내가 여행지 해외여행을 가기 위해 인천공항을 가는데요. 깜빡 잊고 여권을 놓고 왔네요. 여권을 가지러 다시 가는 바람에 비행기를 놓쳐버렸습니다. 아, 내가 여권을 잘 챙겼더라면 si j'avais 가지고 오다 apporté mon passeport 내가 가방에 캐리어에 그 여권만 잘 챙겼더라도 내가 여권을 가지고 왔었더라면 나는 je n'aurais pas raté가 놓치다예요. L'avion 비행기를 놓치지 않았을 텐데 이 말은 뭐겠어요? 내가 그 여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결국 나는 비행기를 놓쳤단 소리예요. Comme je n'ai pas apporté mon passeport 내 여권을 가지고 있지 않아서 j'ai raté 이미 벌어졌어요. 비행기 놓쳤어요. 근데 상상하는 거야. 아, 여권만 챙겼더라도 놓치지 않았을 텐데 이런 식의 표현입니다. 자, 내가 과거에 긁었던 그 로또 아쉽게 1등을 놓쳤어요. 아, 내가 로또 1등에 당첨됐더라면 난 지금쯤 세계 여행을 했을 텐데. Si를 뒤로 빼도 됩니다.
내가 로또에 당첨됐다면을 뒤로 빼고요. 세계 여행을 했었을 텐데 조건법 과거를 먼저 쓸게요. J'aurais pu faire le tour du monde, world tour. 세계 한 바퀴, 세상 한 바퀴를 돌고 오는 거예요. 세계 여행을 했었을 텐데 뭐 한다면 si j'avais 대과거 gagné à la loterie. 바로 로또입니다. Loterie. 내가 그때 그 로또의 숫자만 정답에 가깝게 했으면 나 1등해서 faire le tour du monde, world tour 했었을 텐데. 약간 이런 식이요. 너가 어제 나가지 않았더라면 그런 봉변은 당하지 않았을 거야. 그런 사고는 겪지 않았을 거야. 이미 사고는 겪었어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아쉽지만 이미 벌어진 거에 대해서 아, 그때 왜 외출을 해서 si tu n'étais pas 대과거예요. Sorti hier. 자, sorti는 왕래발작 동사니까 조동사 être를 취했고요. 대과거, être의 반과거 넣습니다. Si tu n'étais pas sorti hier, 네가 어제 외출을 안 했더라면 너는 그런 사고를 갖지 않았을 거야. Tu n'aurais pas eu, 조건법 과거, l'accident, 뭐 교통사고로 해볼게요. De voiture, car accident를 넌 당하지 않았을 거야. 이 말은 뭐겠어요? Comme 너가 어제 외출한 거예요. Comme tu es sorti hier, tu as eu 차사고 난 거예요. L'accident de voiture. 너는 어제 외출을 해서 결국은 차사고를 당했다. 네가 외출하지 않았다면 차사고를 당하지 않았을 텐데 너가 어제 외출했기 때문에 너는 차사고를 당한 거예요. 자, 과거에 이미 일어난 거에 대한 가정 배웠고요. 여러분 미래를 가정하는 시제. 다음 시간 가정법 3탄 마지막 시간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미래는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뭐 내일 뭐 눈이 온다면 나는 내일 눈사람을 만들 것이다. 말 그대로 미래를 가정하는 시제입니다. 그것은 시주어 현재, 본주어, 여러분이 아시는 미래 시제 다 쓰시면 돼요. 단순 미래, 근접 미래. 가까운 미래는 현재가 대신하니까요. 뒤에 동사는, 본동사는 미래, 단순 미래, 근접 미래, 그리고 현재 다 쓰셔도 무방한다는 거. 자, 미래에 대한 가정법 시제는 다음 시간에 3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Merci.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u revoir. 안녕히 계세요.